안녕하세요, 김집사입니다. 오늘도 뭐 저희 봉장, 우사에 있는 봉장에 왔어요. 보세요. 벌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되게 많은 것도 있고, 이 벌 이것도 있고, 뭐 여기 이건 이제 설통 파는 설통에 계량 한 6만원 정도의 통만, 중국산 오동나무로 만든, 이것도 벌이 잘 들게 생겼어요. 물론 받은 거지만 오늘 상당히 특이한 게 있어서 이 벌통 되게 웃기죠. 보기엔 똑같아요. 근데 이 벌 잘 활발하게 다니는데 밑에 벌이 또 있어요. 근데 밑에 벌하고 위에 벌하고 지금 살림이 틀린 것 같아요. 위에 벌은 위로만 드나들고 밑에 벌은 밑으로 따로 다니면서 위에 건 위로만 들어가죠. 근데 밑에 벌은 밑으로만 들어가. 물론 위에가 더 활발하지만 더 웃긴 건 이제 밑에 벌이 위로 잘 안 올라간다는 거죠. 지금 다 격리돼 가지고. 또 뭐 싸우는 것도 아니고, 뒤에 보면 뒤에 벌이 또 이만큼 있는데 뒤에 벌은 뒤로 날아다녀요. 근데 밑에는 막혔거든요. 벌통 밑에 조그만 틈이 있는데 거기에 집을 지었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특이하게 이게 두 집 살림을 저번에도 확인했는데 아직도 그러고 있네요. 오, 이 벌 잡아야 됩니다. 이거 검은등 말벌. 야씨, 잡았습니다. 아, 검은등 말벌, 등검은 말벌. 얘가 벌을 자꾸 낚아채어가요. 우리 벌, 제가 이게 근처에 요즘 이까지 경상도에도 등검은 말벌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이 천적입니다. 천적. 얘네들은 요 서가지고 토종 벌을 낚아채 가요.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. 이 저벌 말고 장수말벌은 벌을 다 잘라 죽이고 안에 들어가서 애벌레를 빼가요. 특이하게. 그래서 장수말벌은 오면 한 30분이면 완전히 나오는 벌 허리를 다 자릅니다. 하여튼 이거 다른 거는 두 집 살림이 특이해서 한번 올려봐요. 이게 밤에 와도 저기 붙어 있어요. 그리고 위로 안 올라가요.
잘 안 올라간, 또 내려가기는 하는데 분봉도 안 받고 특이해요. 하여튼 오늘 저녁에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한 지붕 두 살림 걷기도 하고 아닌 걷기도 하고. 다른 벌은 저래 붙어 있다가 증소를 시켜주면, 집을 키워주면 다 올라가거든요. 얘는 분봉을 해도 저래 있더라고. 이 벌 밑에, 집 벌 밑이 어떻게 돼 있냐면, 이거는 뭐 밑에 잘 많이 없어서 제가 옆으로 한번 눕혀, 옆에 한번 세워 볼게요. 세우면 이만큼 이렇게 비어 있어요. 찌꺼기를 이렇게 버리고, 근데 이 밑에 벌이 쟤는 들어가 있어요. 엄청 많이. 특이한 현상이에요. 남은 벌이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잘못하면 집을 지을 수도 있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. 벌은 잘 드나듭니다. 잘 드나들어요. 이제는 도구하는 벌이 없으니 안심 놓고 다닙니다. 지금 다 받았어. 다 됐고, 얘만 좀 살아나면, 얘는 왕대를 달아준 통이라 얘만 살아나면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. 우사앞 봉장 일상이었습니다.